안녕하십니까. 독서하는 마라토너 박종필입니다. 자, 이곳 천호역 사거리에서 어, 촬영하고 있습니다. 자, 현재 시각은 어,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일일 어, 목요일 아침 여섯 시 오십육 분입니다. <laughs> 아, 올겨울, 올겨울 들어 가장 추운 날씨입니다. 현재 영하 구 도입니다. 아, 제가 잠실에서 한강 자전거길을 따라 아, 이곳 천호역까지 자전거로 사십 분 동안 이동을 했는데요. 아, 장갑을 착용하고 또 양말을 당연히 신고 자전거 페달을 밟았는데도 어, 발가락 끝과 손가락 끝이 너무 시렵습니다. 자, 어, 옷은 중무장을 하고, 어, 자전거를 탔기 때문에 <laughs> 신체의, 신체의 다른 부위는, 어, 춥지 않았는데요. 손가락 끝과 발가락 끝이 너무 시려운 날씨입니다. 현재 기온 영하 구 도입니다. 아, 올겨울 들어 가장 강력한 한파가, 아, 찾아왔습니다. 아, 동절기 건강관리에, 건강관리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laughs> 자, 드디어 내일 십이월 이일 금요일 내일, 아, 우리 이천이십이 카타르 월드컵 H조 조별리그 삼 차전이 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과, 아, 포르투갈이 내일 삼 차전을 치르게 됩니다. 우리나라 감독, 아, 벤투 감독인데요. 아, 벤투 감독께서 어, 어제 인터넷 조회 보니까 나이가 육십구 년생이십니다. 한국 나이로 오십사 세이신데요. 우리나라 국가대표팀 감독 중에 최장기 감독을 하고 계시답니다. 아, 사 년 사 개월 동안 이천십팔 년, 어, 팔월부터 지금까지 사 년 사 개월 동안 우리나라 국가대표팀 감독으로는 가장 오랜 기간 감독을 하고 계시다는데요. 아, 포르투갈 국적입니다. <laughs> 자, 우리나라 국가대표 감독으로 외국인들이 최근 많이 기용이 됐었었는데요. 포르투갈 출신 감독으로는 과거에 코엘류 감독에 이어, 어, 벤투 감독이 두 번째라고 합니다. 그리고 벤투 감독은 <laughs> 지금부터 이십 년 전인 이천이 한일 월드컵 당시에 포르투갈 국가대표팀 소속으로 우리 한국에 와서 한국과 같이 같은 조별리그를 치렀습니다. 우리 그 당시에 대한민국이 포르투갈과 조별리그를 펼친 적이 있었었는데요. 그 당시에 포르투갈 국가대표팀, 어, 선수로 우리 한국에 이십 년 전에 처음 오셨었답니다. 그런데 그 벤투 감독이 지금부터 삼 일 전인, 어, 대한민국과 가나 간의, 어, 조별리그 이 차전을 할 때, 어, 예, 그 후반전 종반부에 <laughs> 어, 우리가 코너킥을 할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심판이 종료 휘슬을 불어버리는 바람에, 어, 벤투 감독께서 강력히 항의하다가 레드카드, 빨간 카드를 발-, 받았기 때문에, 어, 내일 경기에는, 어, 벤치에 앉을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무전기를 통해서도, 어, 지휘를 할 수가 없답니다. 어, 그래서 자신과 함께, 어, 코칭 스태프를 유지해왔던, 어, 포르투갈 출신의 코치에게 이제 감독 권한을 위임을 해야 하는 상황인데요. 그런 악조건에도 불구하고 우리 대한민국이 내일 십이월 이일, 어, 금요일에 H조 삼 차전 포르투갈과, 어, 싸워서 꼭 승리를 해서, 어, 십육 강 진출에 신라 같은 희망을, 어, 어, 가질 수 있기를 소망을 해봅니다. 그리고, 어, 포르투갈의, 에, 세계적인 선수, 어, 호날두 선수가 소속이 되어 있고, 또 포르투갈의 국가대표팀 감독은 벤투 감독께서 과거에 포르투갈에서, 어, 선수로 활동할 때 자신을, 자신이 소속된 팀에 감독을 했던 분이, 어, 바로 지금 포르투갈 국가대표팀 감독이라고 <laughs> 한다고 하는데요. 어, 여하튼 여러 가지 인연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드디어 내일 우리 조별리그 H조 조별리그 삼 차전이 치러집니다. 우리 대한민국이 포르투갈과 싸워서 꼭 승리할 수 있기를, 어, 소망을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날씨 굉장히 춥습니다. 이제 본격적인 겨울이 시작이 됐습니다. 어, 어제 십일월이 끝났고, 어, 오늘, 어, 겨울의 시작인 십이월 일일입니다. 십이월 이일 목요일 아침 일곱 시 정도 됐는데요. 아, 초강력 한파 영하 구 도의 날씨입니다. 아, 손발이 꽁꽁 얼어붙어버릴 것 같은 추위입니다. 아, 방한에, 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어, 유쾌, 상쾌, 통쾌한 하루 되시고요. 어, 동절기 건강관리에 각별히 유의하시길 빌겠습니다. 지금까지, 어, 천호역 사거리, 자, 현대백화점 방향을 비춰보겠습니다. 자, 현대백화점 방향이고요. 그 다음에 천호역 사거리입니다. 자, 천호역 사거리에서, 어, 독서하는 마라토너 박종필이었습니다. 어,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화이팅! <laughs> 좋은 하루 되십시오. <laughs> 현대백화점 천호점이고요. 또 이곳은 천호역 사거리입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